안녕하세요, 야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야곰입니다.
오늘은 그 야채님 대신에 또 물형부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야곱님을 모시고 물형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그래서 오늘은 물형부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물형부에서 약간 오해하고 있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쵸, 저희 손님들도 이제 물형부 갖고 오신 것 중에 만져보면 상당수가 가죽이 굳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그래서 손님들이 이제 중간 과정을 잘 모르시고 이제 물에 넣고 만진 뒤 건조만 하면 된다, 딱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세요, 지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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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것 때문에 사실은 이제 물형부 영상들을 보면 물에 담그고, 그 다음에 좀 비비고 만지고 각을 잡고, 그리고 이제 말리는 영상까지 했는데, 그 중간 과정들이 하나도 없다 보니까 시작하고 끝나는 부분, 끝나서 물형부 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영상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제일 중요한 중간 과정이 없어요.
네, 그쵸. 그쵸.
그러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물형부를 물에 담갔다가 그냥 말려요.
그쵸. 그쵸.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글러브가?
글러브가 아무래도 가죽이다 보니까 좀 딱딱하게 굳어버려서 오히려 기를 안 들이니만 못한.
처음보다 더 딱딱해져.
네, 맞습니다.
그죠?
끈피도 다 굳어버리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 이거 물형부 하면 이거 글러브 가죽 다 버리는구나. 절대 물형부 하면 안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사실 많거든요.
네.
물형부라는 게 그 글러브 가죽은 유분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유분이라는 게 있고, 이게 그 마르는 과정에서 기름은 항상 물보다 가벼워요. 그러다 보니까 물에 담그다 보면 안에 물이 쭉 침투해 들어가잖아요.
네, 맞죠. 네네.
그러면 이제 마르는 과정에서 그 유분이 밖으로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쵸. 그런 경우가 많죠.
오래 이제 물에 담그게 되면. 그래서 어떤 경험을 하게 되냐면, 완전히 말랐을 경우에 글러브가 물형부 하기 전보다 더 가벼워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쵸.
2, 3g씩 막 더 가벼워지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런 거는 이제 유분이 많이 나왔다라고 생각하면 되시고, 그래서 글러브 오일 전체 도포를 한 번씩 해주는 게 좋아요.
한 번씩 꼭 해주는 게 좋습니다.
물형부를 하고 나서는 전체 오일 도포를 한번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잘못된 생각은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해요. 완전히 이렇게 좋아지지는 않겠지만 물형부를 하더라도 가죽이 완전히 나쁘게 되거나 그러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두 번째는 물형부를 하게 됐을 때 무거워진다. 이거는 사실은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게 이제 과정이 중요하다는 걸 빠져있는 영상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물형부를 하려면 뭐가 필요하죠?
물이랑 글러브가 <laughs> 아무래도 있어야죠.
아, 그렇죠, 그렇죠. 물이랑 글러브.
네.
일단 글러브는 있고 이제 물통에 물을 받아놓으면 되겠죠.
네, 그쵸. 저 같은 경우는 글러브를 이제 찬물에 담궈도 된다고 항상 손님들께 말씀드려요. 손님들이 이제 막 인터넷 영상이나 유튜브를 보면은 막 40도다, 뭐 38도다, 39점 몇 도다 이런 다 제각각의 의견이고 다 전문가들의 의견이기 때문에 맞을 수 있지만, 저는 가장 가죽의 데미지를 적게 해주고 유분이 가장 덜 빠져나가는 게 그냥 받은 그대로의 찬물이라고 생각하고요.
손 시렵잖아요. 겨울에.
네, 그쵸. <laughs> 손이 아픕니다.
그냥 미지근한 물에 해도 되긴 하는데 저도 찬물에만 하거든요.
네.
혹시나 해서 찬물에만 하는데 일단 저는 이제 끈을 풀어야죠.
네, 그쵸.
예.
끈 풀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죠.
물형부를 하기 전에 이제 왜 끈을 푸나요?
이제 끈을 푸는 게 첫 번째는 이제 끈 틈 사이에 물기가 남아있어서 곰팡이가 피는 경우가 가끔씩 있고요. 그리고 끈을 풀어줬을 때 전체적으로 글러브의 조작감이 조금 더 올라가서 저는 끈을 많이 풀어주는 편입니다.
예. 그래서 물형부 할 때는 전체 끈을 다 풀어주면 좋지만, 예.
그쵸. <laughs> 그게 너무 좋지만.
그거는 좀 힘든 부분이니까 매듭끈이라도 다 풀어주셔야 돼요. 그거 이제 안 풀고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되도록이면 이 매듭끈들은 다 풀고 묶는 거는 되게 쉽거든요. 그래서 이런 매듭끈들은 이제 다 풀고 하시는 게 좋아요.
네, 맞습니다.
예.
네, 매듭끈 풀어주시고 만약에 묶기 어려우시면 저희 야용사 유튜브에 매듭끈 묶는 영상이 있거든요.
<laughs> 그래.
그거 참고하시면 정말 잘 묶으실 수 있습니다.
아, 그죠, 그죠, 그죠. 이제 물에 담그게 되잖아요. 그래서 물에 담글 때, 또 포인트가 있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저는 이제 그것 또한 여러 의견이 있는데, 길게 담궈서 가죽에 물을 완벽하게 먹여야 된다는 의견과 잠깐 이제 가죽이 글러브가 전체적으로 수분이 침투할 정도만 담그면 된다라는 의견이 있는데, 저는 후자, 그러니까 수분이 침투할 정도만 담그면 된다는 의견에 동의하는 게,
그럼 한 어느 정도 담그시나요?
저는 그래도 1분 조금 안 되게 한 35초에서 45초 정도로 담그는 편인 것 같아요.
아, 네네네. 저도 이제 그렇게 오래 담그는 편은 아니고, 글러브에 따라서 조금씩 시간은 편차는 있어요. 이제 보면 이제 코팅이 많이 되어 있는 가죽 같은 경우에는 글러브 수분이 물이 스며들지가 않는 글러브들이 있거든요.
네, 그쵸. 네, 그쵸.
그런 글러브들은 조금 오래 담그고, 이제 보통의 이제 좋은 가죽들은 잘 스며들어요.
그쵸.
물이 잘 스며들기 때문에 그런 가죽들은 대충 한 1분 정도에서 담가주는데, 담가주면서 좀 많이 비벼줘요.
아, 그것 또한 또 꿀팁이 될 수 있네요.
네네.
물속에서 많이 비벼주시는 게.
그쵸. 담가주면서 이런 웹 쪽 같은 경우는 좀 비벼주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비비면서 담궈요. 그랬을 때 잘 스며들고 물이 잘 스며들고 전체적으로 물이 잘 스며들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담가 놓는 것보다는 이렇게 만져주면서 담궈주시면 글러브도 훨씬 부드러워져요.
네. 아, 그쵸.
더 길들이기 좋은 상태가 되고, 그리고 꺼내서 털어주죠.
네, 그쵸. 많이 털어주는 편입니다.
얼마큼 털어주시나요? 예.
저는 팔이 아플 때까지 <laughs> 글러브에 수분기란 없다라는 느낌으로.
<laughs> 그럼 팔 떨어질 때까지 한 10분 틀어주시는 거예요.
<laughs>
<laughs> 최대한 틀어주고, 그리고 물기가 거의 없는 상태겠지만 한 번 더 깨끗한 마른 수건으로 감싸서 이렇게 말아줘요. 말아주고 비벼주고 이렇게 하면 이제 그 상태까지 가면은 글러브가 되게 좀 부드러워져요.
아, 네, 그쵸.
처음 글러브보다 길들이기 되게 좋은 상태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각을 잡아주고
그쵸.
그다음에 볼집도 쳐주고, 그때 좀 많은 부분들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말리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까지만 딱 보여줘.
여기까지 이제 어느 유튜브를 가도 다 보실 수 있는 내용이죠.
그쵸, 그쵸. 그리고 이제 다 끝나고 완료된 상태의 글러브를 보여주다 보니까 이 중간 과정이 없어요.
그쵸. 그게 가장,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중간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이 말리면서 계속 만져줘야 되는데 이게 없다 보니까 그까지 딱 하고 그냥 말려.
그쵸.
그리고 한 6, 7일 돼서 완전히 말랐을 때 딱 손을 넣어보면 이게 완전히 딱딱한 글러브가 되어 있어서, 네, 그렇죠.
그렇기도 하고 이제 꺼슬꺼슬한 느낌도 많이 납니다.
한번 처음에 각 잡고 쳐주고 말리잖아요.
네.
그럼 보통 주기가 어떤 식으로 하시나요?
저는 그래도 하루에 한 번씩은 글러브를 이제 손을 넣어보고 만져보는 편입니다. 왜냐면 이제 한 번을 많이 하고 주기적으로 하는데 이제 보통 딱 다음날 오면은 글러브가 알록달록하게 말라 있어요.
한 번요? 아, 너무 작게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예.
이제 펠트에서 물이 나오는 손가락 부분은 좀 덜 말라 있고 전날 많이 쳐줬던 바닥 포구면 부분이나 볼집 부분은 거의 다 마른 거 아닌가 이렇게 느낌이 들고, 또 손 넣어보면 내피 쪽은 전혀 안 말라 있거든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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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상태에서 이제 10에서 20분 정도 만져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알록달록함이 어느 정도 사라지는 한 3일에서 4일차 정도 됐을 때 한번 전체적으로 오일링을 한번 해주면 기본적으로 가죽이 좀 생기가 확 다시 살아나고, 그 중간중간에 만짐으로써 더욱더 계속해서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글러브는 만질수록 부드러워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정말 많이 부드러워져 있고, 이제 7일차 마무리할 때는 조금 유분기가 많은 오일로, 마이오일 같은 유분기 많은 오일로 전체적으로 도포를 한번 싹 해주면 글러브 자체의 광택도 그대로 살아나면서 가죽의 데미지가 거의 없는 상태로 훨씬 더 잘 나온 글러브가 되는 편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최대한 많이 만져주는 게 좋아요.
맞습니다.
처음 1일차부터 3일차는 얼마만큼 많이 만져주느냐에 따라서 훨씬 더 부드러워지고 훨씬 더 실전에서 쓰기 좋아지고 훨씬 더 각이나 볼집이 좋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3일차까지는 10번 만져도 괜찮아요.
맞아요.
20번 만져도 괜찮고, 자주 만져주고 자주, 자주 깨어주면 훨씬 손에 더 편해지고 그 글럽도 훨씬 더 길이 더 잘 들어가거든요.
맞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은 이제 끈을 묶고 오일 처리 한번 해주고 그럼 끝나나요?
그쵸. 네. 저는 보통 <laughs> 그러고 손님들께 마무리로 이제 쉐이퍼 작업이랑, 그러니까 탄탄해져야 될 부분 체크랑, 그리고 바닥 부분이 이제 컴파운드가 잘 안 뜨고 잘 붙어 있는지 체크 후 고객님들께 이제 글러브를 보내드리는 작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은 물형부는 과정이 제일 중요하다. 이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과정이 제일 중요합니다. 네, 제가 보기에도 딱 그럴 것 같습니다.
선생님 질문 하나 있는데 그 글러브 말릴 때 어디다 말리면 좋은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예. 아, 글로
그러니까 막
그냥
말릴 때는 보통 걸어 놓는데.
햇빛에 말린다든가 막
아니요, 햇빛 말고 서늘하고 바람 잘 통하는 곳에다.
그 햇빛 하면 절대 안 돼요. 그러면은 어디다 말리는 게 제일 좋아요?
손님들이 이제 빨래처럼 태양 아래 건조대에 그대로 두면 안 되나요? 이러시는 경우 있는데, 네, 그러면 글러브 색깔 다 바래가지고 한 5년 쓴 글러브처럼 색깔이 나와버려요.
태양 아래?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제일 좋은 건 어디냐면 집에서 햇빛이 직접 닿지 않는 대신 바람은 가장 잘 통하는 곳에다가 두는 게 가장 글러브를 말릴 때 이상적인 공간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직사광선도 안 되고, 그리고 또 너무 습한 곳에다 말리실 경우에는 안 마르는 경우가 생기고, 그렇다 보면 글러브 끈이 또 막 마르거나 이제 끈만 마르고 바닥만 마르면 알록달록하게 이염이 생기니까 이제 건조하고 서늘한 대신 바람은 잘 통하는 곳에다가 말려주시면 되고.
빨리 안 마르죠. 빨리 말리려고 그냥 햇빛에다 말리면 글러브는 그냥 끝난 거죠, 생명이.
큰일 나죠. <laughs>
<laughs> 가죽 생명은 끝난 거죠.
그거는 그렇게 색이 바래버리면 방법이 없습니다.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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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희도 정말 안타깝지만.
절대로 햇빛이 바로 내려쬐는 곳에는 절대로 말리시면 안 됩니다. 그늘진 곳에 꼭 말리시길 바랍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가지네요. 그러면 일단 물형부 마르는 과정에서 만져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렇죠.
두 번째는 말리는 장소, 햇빛이 닿는 곳에서는 하지 마시고 그늘에, 시원한 그늘, 바람이 잘 통하는 그늘에 말려라.
네, 그렇죠. 말리는 장소. 네.
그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한 사항인 거죠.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구독 <laughs> 눌러주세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